안녕하십니까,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엠블렘에 관련된 이슈가 있었죠. 엠블렘 패치 이후에 경매장에서 주력 풀티 엠블렘들이 싹 다 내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더욱더 유저들이 필요한 몇몇 풀티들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는 물량이 많아졌네요. 자, 그 이유 그리고 띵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의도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던파입니다. 엠블렘의 공급량 완화를 위하여 암시장 및 마일리지샵에 판매 상품이 추가될 예정이에요. 금일 엠블렘 시스템 개편과 더붙어 모든 엠블렘의 점검 중 경매장 유찰 처리 및 경매장 평균가가 제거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큰 규모의 엠블렘 시스템 개편으로 인하여 저희는 모험가분들께서 보유하신 아이템의 가치가 급격하게 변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게임에 접속하지 못하거나 소식을 늦게 접하신 모험가들이 피해를 보는 상황을 최소화하는 것이 다른 여러 파생 가능한 문제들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여 긴급 조치를 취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전과 같은 수준의 재등록이나 소유하고 계신 아이템의 유통이 진행이 되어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 예상되었으나 예상했던 것보다 유통량이 적고 생각보다 물량을 안 풀었다 이거야. 단기적인 시세 교란의 정황도 있다 판단되어 한시적으로 암시장의 합성 재료로 이용할 수 있는 풀티 엠블렘을 추가했대요. 이렇게 바로 암시장을 사용하게 될 것으로 생각하지 못했지만 이번 기회에 향후 암시장이 지닌 역할과 그 역할을 파악하고 이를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여 모험가 여러분들의 경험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낼 수 있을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어요. 또한 암시장 판매 기간이 종료되는 다음 주에는 마일리지샵에 엠블렘 상품을 더 추가한대요. 마일리지샵에 추가되는 상품은 현재 세부적인 내용을 기획 중인 상황으로 추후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전반적인 시스템 개선 효과를 발휘하기에는 시간이 필요한 만큼 당장은 기대에 못 미칠 수 있으나 이를 믿고 기다려주시면 보여드릴게요. 믿어주세요. 피드백이 정말 빠르죠. 띵진이가 소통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한다는 게 이거야. 암시장 판매 품목 기참 어퍼슬래시 기본 플래티넘을 이제 150만 골드에 계정당 10개까지 구매 가능. 품목이 추가되는 바람에 엠블렘 시세들이 하루 만에 잡혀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추가 조치가 더 들어가요. 이제 플래티넘 엠블렘도 마일리지샵에서 살 수 있게 해준대. 한 달 가까이. 앞으로도 일시적인 공급량 부족이나 수요량 폭증으로 인한 단기적인 시세 변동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패치 좋아하는 사람은 뭐예요? 에어비스 같은 우리 일반 유저들. 싫어하는 사람은 누구야? 누구긴 누구야? 사재기꾼이지. 암시장에 1차적으로 올린 10개 추가적으로 사보겠습니다. 기참 뿅. 애시드 클라우드. 와, 이거는 7년 8년 전에 나왔으면은 역대급의 가격을 형성했을 텐데, 맞죠? 옛날에 그 안토 때 반값 시절. 한 번 더 합성 뿅. 철산고. 야, 어깨빵 쳐도 돼? 세 번째 제발 마창폭주. 자, 제발야 빈티지 내놔! 그레네이드 런처로 쏴버린다 진짜. 발사. 야, 나 진짜 나 안구가 왜 이렇게 습기 차지? 부탁이야. 광룡 13장으로 존나 때려야 돼 진짜.
야, 도르마무를 만들어버리냐. 발사. 에라이씨, 돈만 날렸다.